네, 이 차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얘기를 이제 또 계속 해보면, 음, 여기에 비트 수를 알고 여기 비트 수를 알면 여기 들어가는 비트 수를 알 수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도 뭐 할 수 있고, 아니면 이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제 여기가 십이 비트이고 여기가 아, 속도가 팔 점 육 케이비피에스이다 라고 했을 때 여기 나가는 속도는 얼마나 되겠느냐, 뭐 이렇게 이제 물어볼 수가 있죠. 이렇게 물어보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만약에 물어봤다면 그러면 이제 또 여기에 대한 비트 수를 구해야 되겠죠. 아까 구한 것처럼 여기는 백칠십이 비트라는 걸 알았어요. 어, 그러면 여기 이제 나가는 비트는 백팔십사 비트라는 걸 내가 알게 되고, 요걸 통해서 속도를 끄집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요, 요 보면 비트 수라는 게 백팔십사 비트가 되는 거고, 그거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잖아요. 시간이 이십 밀리미터가 되고 곱하기 속력. 네. 그러니까 속력이라는 거는 요거를 이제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요거 계산해주면 요 밀리는 K로 바뀌고 계산해주면 뭐가 돼요? 구 점 이가 되는 거죠. 그죠? 네. 비피에스가 당연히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요 앞단 두 개를 주어지고 마지막 거 속력을 물어보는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거를 안 주어주고 요 두 개를 주어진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비트하고 여기 들어가는 속도 이걸 주어지고 여기 속도를 물어볼 수도 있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 이 세 개 중에 두 개 아무거를 알려주고 나머지 한 개를 구하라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그죠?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서 십이 비트가 들어가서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여기도 뭐 속도가 이렇게 바뀌는 걸 알고 싶으면 마찬가지로 몇 비트 들어가는 거 알 수 있겠죠? 예, 그, 그런 식으로 내가 이제 계산해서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음. 또 여기서 이렇게 이제 가는 거를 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여기가 아까 백팔십사 비트였잖아요. 그죠? 백팔십사 비트인데 팔 비트가 추가되니까 이거는 백구십이 비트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그러면 백구십이 비트가 됐으니까 요걸 가지고 속도를 한번 구해보면 아까 여기서 했던 것처럼 요, 요 시간으로 이렇게 나눠주면 되잖아요. 이십 밀리미터로. 그죠? 그러면 이구십팔, 이육십이 그래서 구 점 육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속도 주고 팔 비트 주면 여기에 대한 속도를 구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잘 알아둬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알려주면 한 개 값을 구하는, 네, 그런 거를 여기서는 이제 그런 걸 잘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뭐 다 배운 거죠. 여기 보시면 이제 길산 부호기, 여기 이제 convolution, 뭐 encoder, convolution 부호기, 뭐 여러 이제 용어가 있는데 여기 R 값이 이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출력 값이 그 두 개가 있다는 뜻이고, 요걸 통해서 곱하기 일을 하면 십구 점 이가 된다 그랬어요. 그죠? 어. 그리고 code symbol 반복기를 거치면 다 데이터가 통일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표시가 안 돼 있지만, 어, 첫 번째 거는 곱하기 일, 두 번째 거는 곱하기 이, 세 번째 거는 곱하기 사, 네 번째 거는 곱하기 팔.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면 요 첫 번째는 곱하기 일이 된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곱하기 이가 된 거죠. 이건 곱하기 이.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요게 된 거고, 네 번째 거는 요게 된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요런 놈들을 다 곱해주면 값이 뭐가 돼? 십구 점 이가 되죠. 다 통일됩니다. 음, 그래서 code symbol 반복기 안에는 요 값이 항상 써줘야 되는데 제가 써놓질 않았어요. 어, 이제 나중에 뭐 혹시 시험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이런 값은 이제 줍니다. 그래서 이 주, 주어진 값을 통해서 데이터가 통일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제 이거는 반복이 없고 두 번 반복한 거고, 얘는 네 번 반복한 거고, 여덟 번 반복했다는 얘기죠. 그죠? 반복이 이렇게 많은 건 뭐 좋은 건 아닌데. 네. 여튼 이제 이렇게 데이터가 통일됐어요. 속도가. 어, 그러면 이제 block interleaver는 속도에 아무 영향을 안 준다 그랬죠. 그죠? 예. 그리고 또 여기에 이제 단위가 여기는 비피에스인데 얘는 symbol per sec, 그래서 S로, 에스피에스로 바뀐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음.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전력 제어 비트가 드디어 이제 들어가잖아요. 예, 전력 제어 비트가 속도가 이렇게 보면 많이 느려요. 그죠? 여기 보시면 팔백 비피에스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어, 여기서 이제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보면 십구 점 이 케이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죠? 십구 점 이 케이가 들어오고, 십구 점 이 케이가 이렇게 이제 들어갔을 때 팔백 비피에스가 되는 속도로 전력을 한번 제어를 해주는 거예요. 그죠? 이제 속도 차가 뭐 이제 몇 번 차이가 나는지를 뭐 계산해 보면은 뭐 알 수 있겠지만, 어, 예, 뭐 계산을 해봐야 되나요? 일구이공공 해서 요거를 한번 이렇게 나눠 보면 팔백으로 이렇게 이제 나눠 보면 팔, 이, 십육, 삼십이, 팔, 사, 이십, 스물네 번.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스물네 개가 딱 들어왔을 때는 여기 한 개가 들어온다는 뜻이죠. 스물네 개가 쫙 들어오면 그 다음에 한 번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데이터가 스물네 개가 쫙 들어온 다음에 스물네 번째에 그 데이터에다가 전력을 제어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스물네 개가 쫙 들어오면 전력 한 번 제어해 주고. 전력을 매번 데이터마다 제어할 필요는 없다는 그런 뜻이죠, 이게.
음. 그래서 이제 팔백 비피에스 정도면 된다. 예, 그렇게 된 거고, 두 개 데이터가 들어왔으니까 이걸 이제 합쳐서 이제 보내기 위해서 mux, 그죠? 예, 이런 이제, 예, multiplexer라고 그러잖아요. 멀티플렉서. 예, 그걸 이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decimator는 이제 우리가 배웠잖아요. 속도를 떨구기 위해서 쓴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로 떨구는 건 우리가 배웠죠. 근데 이제 또 뭐 팔백 헤르츠로 요 이제 나가는 요 데이터 값을 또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기 위해서 뭐 요거랑 이제 맞추기 위해서 한 것 같아요. 예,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이제 팔백 헤르츠로 맞추기 위해서 이제 뭔가 또 떨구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가 십구 점 이였는데 여기가 팔백이 됐으니까 얘는 스물네 개 중에 하나, 이런 decimator가 되는 거고, 이거는 육십사 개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였었죠. 그때 계산했을 때. 그러니까 이런 decimator 값이 이런 값을 갖고 있다. 육십사 개 중에 한 개씩 버리는 거고 스물네 개 중에 한 개씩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속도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통화 채널에서는 이렇게 이제 속도가 이렇게 쭉 바뀌는 거에 대한 거를 알아야 돼요. 이제 그거 알려면 뭐 예를 들어서 요거 팔, 이제 팔 점 육에서 구 점 이로 가게 하려면 여기를 뭔가를 주어야 될 거고, 구 점 이 요 하나만 주면 팔 비트 알고 있으니까 구 점 육 하는 거 알 수 있을 거고, 십구 점 이도 알 수 있을 거고, 얘도 알 수 있을 거고, 얘도 알 수 있을 거고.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 주어지면 나머지는 다 blank를 줘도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된다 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속도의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여기에서 이제 뭐 비트 추가되는 거, 뭐 그런 상황을 또 여기서는 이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제일 중요한 두 가지 사항이에요. 예, 그래서 이 통화 채널에 대한 거는 이 정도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이제 순방향, 뭐 통화 채널의 기능, 이거 뭐 별거 없습니다. 통화 채널은 그냥 통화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통화 채널은 뭐 특별히 뭐, 예, 뭐 말씀드릴 거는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순방향에 대한 거는 예, 끝을 내도록 예, 그렇게 이제 하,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역방향에 대한 거를 우리가 이제 공부를 좀 해봐야 되겠죠. 예, 역방향. 역방향은 순방향과 다른 것만 우리가 보면 됩니다. 예, 그래서 그 상황만 잘 체크해서 볼 건데, 어, 뭐 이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게 세 가지가 좀 다른 걸로 나와 있어요. 역방향에 대한 거를, 그래서 뭐가 다를까? 순방향에 대한 거하고 서로 이제 비교해서 좀 봐야 되는데, 어, 여러분들이 그 순방향하고 역방향하고를 이렇게 이제 같이 보고 비교해서 아, 뭐가 다른지 찾아야 되는데, 이제 대면 수업을 하면 <laughs> 여러분들한테 그 찾을 기회를 드립니다. 예, 그런데 이제 뭐 그런 상황이 좀 안 되니까, 어, 이제 제가 뭐 알려드려야 될 것 같지만, 어, 그러니까 이제 예를, 예를 들어서, 어, 예, 요 오 장을 다시 한번 띄워보면, 여기, 그래서 뭐 이제 통화 채널이 뭐 이런, 이런 게 이제, 이거는 이제 그 호출 채널이죠. 뭐 호출 채널 가지고 봐도 되고요. 통화 채널을 봐도 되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한번 잘 얘를 유심히 한번 이렇게 이제 들여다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역방향 채널을 한번 이제 보는 거죠. 그죠? 역방향 채널은 뭐 이런, 이런, 이런 건데, 액세스, 여기 통화. 통화를 한번 볼까요? 네, 뭐 이제 이렇게 보는 건데, 어, 뭐가 좀 다른 게 보이나요? 순방향하고, 어, 두 개를 비교해서 한번 봐야 되는데, 그거를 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제 비껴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요러, 이렇게 해서 한번 서로 두 개를 비교해서 한번 볼까요? 응? 어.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개를 한번 비교해서 보죠. 뭐 여기는 순방향이고 여기 역방향이에요. 그래 보면은, 어, 뭐가 차이가 나는 게 좀 뭐가 좀 있어요? 이렇게? 네. 네, 보시면 금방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음. 제일 먼저 이제 눈에 보이는 게 얘입니다. 길산 부호기에서는 R 값이 이분의 일인데, 에, 여기 그 순방향에서는 길산 부호기 값이 이분의 일인데 역방향에서는 삼분의 일로 바뀌었다. 그죠? 어, 요거를 하나 찾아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새롭게 보이는 블록이에요. 그죠? 육십사 array 직교 변조. 이러한 블록이 하나 추가된 거가 새로 보이고, 그 다음에 뭐 물론 이것도 이제 새로운 기능인데 뭐 이런 거보다는 중요한 게 블록이 이렇게 다르게 써 있다. 근데 사실은 이게, 어, 이렇게 이제 표시를 했다 하기보다는 요걸 A라는 이런 표시로 이제 얘를 해주면 얘는 A bar. 그러니까 약간 바뀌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써주는 게 이게 원래 훨씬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서로 완전히 다른 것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얘는 A라는 블록, 이게 이제 뭔지 우리가 알고 있잖아. 이 안에 뭐가 있다는. 이 안에는 확산이 되고 뭐 변조시키는 블록이 있다. 뭐 이런 걸 배웠잖아요. 그런데 얘는 같은 A는 아니지만 뭔가 유사한 A 뭔가 그 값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크게 요 R 값이 바뀌는 거하고 이러한 블록이 새로 추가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블록이 약간 바뀌는 거하고 이 세 가지가 이제 바뀌는 거가 역방향에서 이제 다르게 보여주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시 한번 보시면, 네. 자, 원래대로 가서, 자, 역방향 채널 구조를 어, 한번 이제 다시 한번 보는 거죠. 그죠? R 값이 삼분의 일이다. 와이씨 변조라는 놈이 들어간다. 그리고 요 A bar라는 그러한 블록이 새로 생겼다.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크게 다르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왜 어, 이렇게 세 개를 다르게 했을까? 뭐, 가장 큰 이유는 단말기에서 쏘는 거잖아요. 역방향이 단말기에서 기지국으로. 그런 상황에서 가장 단말기가 겪고 있는 이제 어려운 점이 전력을 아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를 이제 했었고, 그거, 그것 때문에 이제 또, 어, 뭐 그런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역방향은 채널 수가 두 개밖에 없어요. 순방향은 네 개인데. 그러니까 채널 수가 아니라 채널 종류죠. 채널 수는 오십오 개, 뭐 이제 육십사 개, 육십사 개가 이제 주어져 있는데, 어, 그런데 순방향은 종류가 네 개, 네 종류고 역방향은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채널 종류가 작다 보니까 이제 정확한 데이터 뭐를 보내고 받는 게 조금 이제 불편하겠죠. 정확성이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 걸 이제 또 커버하기 위해서 또 뭐 이런 걸 집어넣는 거예요. 전력 아끼기 위해서는 요걸 하는 거예요. 뭐 그런, 그런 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또 에러 정정하는 거를 좀 더 이제 더 잘 해주게 해주는 거죠. 그거를 정리를 한 그 내용이, 예, 예, 여기서 이제 써져 있는데, 에, 특징이라고는 이렇게 뭐 써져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어, 그거는 써져 있지 않네요. 그 A가 A bar로 바뀐다. 이제 이게 그건데, 뭐 B 블록이라고 돼 있지만 A bar에 대한 얘기인데요. 여기다가 제가 그러면 그렇게 한 이유에 대한 걸 여기다 쓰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삼분의 일로 바꿔준 거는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로 이렇게 바뀐 이유는 이제 보세요. 얘는 데이터 속도가 한 개짜리가 두 개 만들어지는 거고 얘는 데이터가 세 개가 만들어지는 거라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속도가 이제 얘가 더 빠른 거가 되지만 한 개를 두 개 만든 거하고 한 개를 세 개 만든 거하고를 따질 때 에러를 정정해 주는 게 어느 게 더, 더 확률이 높아요? 이거하고 이거. 이거가 되겠죠. 얘는 이 한 개가 깨지면 이제 오십 퍼센트가 살아있는 거지만 한 개 깨지면 삼분의 이가 살아있는 거잖아요. 그죠? 얘 두 개 깨지면 이제 완전히 다 깨진 거고, 요 두 개 깨져도 삼분의 일이 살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에러가 안 생길 확률, 에러를 정정, 정정할 확률이 얘가 더 높은 거죠. 어. 그래서 좀 더, 어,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뭐라 그럴까요? 음. 음. 여튼 이제 에러를 잡아주는 거를 좀 더 확률을 높여주는 걸로 하고, 요 왈시 변조라는 게 새로 이제 생겼잖아요. 왈시 변조. 어, 이제 이거는 좀 이따 이제 배울 건데, 요 왈시 변조를 통해서 데이터를 정확히 받을 수 있게끔 해줍니다. 데이터에다가 <clears throat> 왈시라는 값을 이제 우리가 뭐 곱해준다는 거는 뭐 우리가 배운 게 있지만 곱해준다는 그런 차원이 아니고 데이터를 이제 변형시켜요. 그래서 이제 그 왈시 뭐 코드하고 약간 유사한 형태로 변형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변조를 시켜줍니다. 이건 이제 이따가 한번 보세요. 그래서 그걸 하게 되면 좀 더 정확하게 데이터 수신이 됩니다. 그러니까 채널이 두 종류밖에 없다 그랬으니까 조금 불안해서 이제 이런 기능을 하나 넣은 거고요. 얘 같은 경우는 전력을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쓰는 거죠. 어. 그래서 에러를 조금 더, 좀 더 잘 잡아줄 수 있게끔 해주는 블록, 또 데이터를 잘 받게 해주는 블록, 또 전력을 세이브 해주는 블록, 예, 이렇게 크게 요 세 가지가 음, 중요한 기능이다라고 어, 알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사실은 B 블록이 아니고 이제 이게 A 바예요. 이거죠. 음. 이건데, 어, 요거에 대한 거는 이제 나중에 또 자세히 배우겠지만, 한번 그냥 A라는 블록하고 무슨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어디 차이가 나는 데가 좀 있는지 보여요? 어디가 달라요? A라는 블록, 그러니까 확산과 변조를 하는 그 블록하고 A 바라는 블록하고 뭐가 차이가 있어요?
음. 이거죠, 그죠? 요게 하나가 추가가 되어 있어요. 그죠? 나머지는 다 똑같잖아요. 요게 이제 delay에 대한 D인데 뭐 지연이 됐다는 얘기죠. 이게 보시면 위로 가는 거는 그대로인데 아래로 가는 것만 delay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실수부, 이게 이제 I 채널, 그다음에 허수부, Q 채널이죠. 이 허수부 쪽에다가 delay를 하나 뭔가를 집어넣어 주는 걸 했다. 그래서 이걸 함으로써 뭐 궁극적인 목적은 전력을 세이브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런 거를 합니다. 이것도 이제 자세히 우리가 배워요. 큰 이제 뭔가 달라지는 게 뭐다, 이런 정도만 이제 이해를 하고, 어, 그거에 대해서 하나씩 이제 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세 가지가 다른 거지만 R 값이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로 바뀌는 거는 뭐 아까 설명한 게 답니다. 두 개로 이렇게 번식하는 거하고 세 개로 번식하는 차이점은 어떤 차이점인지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거는 이제 뭐 따로 예, 설명을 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그렇죠? 음. 뭐 이거 첫 번째 뭐 파일럿 채널 뭐 이거는 뭐 특별한 거 없고 이것도 뭐 동일한 건데 이제 요 두 개가 이제 다른 거, 아까 어, A bar에 대한 거 얘기하고 convolution code하고 왈시 복조기 쓰는 거, 예, 요게 이제 다른 내용이라고 볼 수 있으면 되겠죠. 예, 그러면 이제 요 왈시 직교 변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왈시 직교 변조 육십사라는 또 용어는 또 왜 썼을까? 예, 이런 얘기도 한번 이제 한번 보면 우리가 어, 데이터를 몇 비트를 지금 이제, 이제 이렇게 묶어서 보내느냐 뭐 하는 거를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어, 우리가 어, 여섯 개의 비트를 하나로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이제 보내주게 됩니다. 왜, 근데 왜 여섯 개를 묶어서 보낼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때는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왜, 왜 여섯 개, 육 비트를 사용하는지는 우리가 또 알 수 있어요. 뭐 때문에 육, 육 비트를 쓸까? 예, 그 육 비트가 바로 이의 육승, 육십사 개의 데이터를 표현해 줄 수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이제 우리가 배웠던 그 와시 코드가 육십사 개짜리를 쓴다 그랬잖아요. 육십사 개짜리를 쓰면 육십사 개의 채널을 또 거기다가 이제 입혀가지고 쓸 수 있다고 한 것처럼, 그래서 여섯 개의 데이터를 하나의 묶음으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거를 이제 보내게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요 육십, 일단 여섯 개씩 묶음을 이렇게 이제 일단 하면 요 여섯 개짜리의 요 육 비트를 가지고 요 놈을 이제 십 진수로 바꿔주면 이 값이 얼마인지를 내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값을 십 진수로 바꿔보면 사십사가 되고 요걸 바꿔보면 삼십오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여기 에, 요 안에 뭐가 있냐면 Walsh 테이블이 있어요. 이게 이제 어떤 테이블이에요? 이게 육십사 개짜리 Walsh 코드 만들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뭐 이제 이렇게 육십사 개짜리를 만들 수 있다 그랬죠. 육십사 개. 그리고 또 이쪽도 육십사 개가 되겠죠. 티 제로부터 티 육십삼까지. 그러니까 육십사 곱하기 육십사에 대한 이러한 Walsh 이제 테이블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Walsh 테이블을 look up 이렇게 쳐다보는 거죠. 그래서 얘가 삼십오라는 값이니까 서른다섯 번째에 해당되는 그 Walsh 코드가 있을 거예요. 그죠? 뭔가가 있겠죠. 그걸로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몇 개예요? 육십사 개죠. 육십사 개로. 육십사 개 칩 이라고 써있죠. 그죠? 어. 그러면 육 비트가 이렇게 육십사 개 이런 이제 비트로 바뀌면서 이 값은 다 뭐가 돼요? Walsh 코드 형태로 바뀐 거예요. 직교하는 거죠. 직교. 직교. 그죠? 이놈하고 요놈, 요놈하고는 뭐가 된다고? 직교해서 곱하면 값이 뭐가 나와요? 영이 된다 그랬죠. 네, 그래서 이제 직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교하는 형태로 데이터를 내가 받게 되면 또 다른 직교하는 형태의 데이터가 또 뭉태기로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런 놈들은 서로 구분이 완벽하게 돼 있잖아요. 서로 직교하니까. 그 데이터가 이렇게 그 육십사 개짜리로 잘 이렇게 뭐 그 특성을 가지고 받을 수 있게끔 되고, 그 다음 또 들어오면 육십사 개짜리로 또 받아서 또 뭐 수신하고, 이런 식으로 육십사 개의 묶음이 서로 각자의 색깔을 가지고 어, 받기 때문에 수신하는 거에 대한 정확성이 높다. 그래서 이렇게 이러한 Walsh 테이블을 쓰는 겁니다. 그죠? 뭐 이런 데서 문제를 뭐 낸다라고 할 때 뭐 요 여섯 개의 비트를 주어지고 이놈을 서른다섯 번째 Walsh 코드로 바꿔보세요 라고 물어보면 그거는 좀 곤란하겠죠? 왜요? 이게 육십사 개를 이렇게 다 찾아서 써야 되잖아요. 이제 그런, 그런 문제를 내진 않죠. 뭐 그런 문제는 안 나, 안 나오고, 데이터가 막 이렇게 있으면 이거를 이제 이렇게 보내고 싶다. 몇 개 데이터를 한 그룹으로 묶겠느냐라고 물어볼 때 이제 여섯 개로 묶는다. 뭐 그렇게 이제 묶을 줄 알아야 되고, 그 여섯 개로 묶었을 때 십진수로 바꾸면 얼마가 되는지 뭐 이런 거는 물어볼 수 있, 있겠죠. 그리고 이제 얘를 어떤 식으로 일로 보내게 되느냐 그렇게 물어보면 Walsh 테이블을 이제 이렇게 봐서 거기에 맞는 값을 가지고 이제, 이제 보내게 되고 이제 받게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할 수는 있지만 이거를 찾아서 쓰라라고 그런 문제는 내지는 않아요. 예, 그러니까 뭐 그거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 이제 왈시에 대한 요 직교 변조 얘기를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이제 A라는 그 블록이 A 바로 예, 바뀌게 되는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하면은 그러면 이제 아이에스 구십오 채널은 예, 뭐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아이에스 구십오에서 엄청나게 많은 걸 배웠죠, 그죠? 어, 막 시험 문제 나올 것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음, 요거를 어, 여러분들이 잘 미리 이제 공부를 좀 해놔서 기말고사 때 어려움이 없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십일 주차 마치고, 아, 이, 이 차시죠? 예, 마치고 삼 차시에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